네, 역사의 법정에 선 법, 김희수 지음. 김희수 변호사님은 멋진 책을 많이 내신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다시피 역사 여러 가지 갑오 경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우리나라 법을 역사에 세운다는 것은 그 자연법, 그러니까 이제 성문법, 법에 관한 여러 가지 횡포가 있지 않습니까? 실증주의 법 해가지고 반인륜적인 법에 국민저항권을 자연법의 발로라고 해서 이 책에서 그 김재규 씨도 재판에서 자연법 이론으로다가 그 재판에 임했더라고요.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 가지 과거부터 초원복집, 그 다음에 그 돌아가신 노회찬 의원님의 재판 등등, 하여간 역사에 세운 법이 참 많습니다. 결국은 재판, 판사의 판결 내용이 정말 너무 터무니없는, 대한민국의 역사에 터무니없는 판결이 많죠. 더욱더 200년 역사에 미국의 배심제도가, 미국에는 권리장전에 아주 배심제도를 집어넣고 나중에 민사 재판도 배심제를 원칙으로 한다라고 천명을 했습니다. 그만치 법을 법관에 맡기고 관료제에 맡기는 것은 결정적인 순간에 터무니없는 재판을 한다는 것이 이 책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가 이 사법에 의해서 망가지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배심제 도입, 정말 이 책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아주 경각심을 갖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맨 처음 이 책을 쓰기 위한 소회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법률가의 삶은 그리 아름답지 못하다.
아름다운 삶은커녕 혐오와 공허, 분노의 긴 터널이 언제 끝날지 알지 못한 채 걸어야 할 때가 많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2년 동안 표창장 사건으로다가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고 김병수 사건 등등, 정말 손혜원 씨도 말도 안 되는 1심 재판, 판사의 상식 이하의 판결, 이런 거가 지금도 자행되고 있습니다. 최초의 근대 법이 내린 판결이요. 갑오개혁에서 1차 개혁의 군국기무처에서 연좌제와 고문을 폐지하고 법무아문을 신설해서 제1호 재판소 구성법을 발표합니다. 1895년. 사실 뭐 지식인들은 그 당시에 선진국이 어떻게 법이 되는지 다 알고 있었을 거예요. 벌써 얼마나 지났습니까? 1995년, 100년 전이네요. 자유와 평등으로 상징되는 서구의 근대사회도 마찬가지였다. 16세기부터 19세기까지 노예를 이용해 농장을 경영하고 돈을 벌기 위해 조직적인 노예 무역을 보장한 것도 법이었다. 결국은 남북전쟁이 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남북전쟁 끝나고 나서도 노예가 해방됐지만 그 이후에도 차별이 심했죠. 우리나라도 노예제도가 이 근대 갑오경장이 이루어지면서 노예제를 폐지합니다. 물론 노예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었죠. 그것도 결국 조선의 역사를 보면은 뭐 갑오개혁 이전에 100년 이전에는 노예 비율이 40% 가까이 됐었어요. 그만치 인류의 그 지배력과 탐욕은 정말로다가 극악무도한 겁니다. 예. 해방을 맞이하고 나서도 사회에서는 여전히 가문을 따지고 양반을 따지고 그랬죠. 저희 기억에도 그렇습니다.
2018년 법 개정을 통해서 근로시간 단축하는 것이, 그러니까는 근로시간 12시간이 연장되지 않도록 하는 것과 법정 상한시간을 68시간에서 52시간으로 개정한 것이 불과 2018년도입니다. 최저임금제. 최저임금제가 1953년도 근로기준법이 제정되면서 88년도에 시급 462원에서 지금 2021년도 8,720원으로 올랐고, 월 급여로 따지면 182만원 정도입니다. 그 윤석열이 이러한 52시간 근무와 최저임금제 폐지도 거론했죠. 대한민국을 다시 몇십 년 뒤로 후퇴시키겠다는 얘기입니다. 그 미국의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이 최저임금제와 그 다음에 생계보장 대공황을 극복했는데, 사실 미국에서도 1936년도에 연방대법원에서 위헌이다라고 했다가 바로 1년 뒤에 합헌을 합니다. 이만치 최저임금제는 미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논란. 그 대한민국 식민지 법률은 그 죄악이 무효이면 그 모든 것이 효력을 잃는다. 지금 그 뭐 불법적인, 근데 이거는 국제사법재판소로 넘어가면 국제사법재판소는 그 당시 모든 제국주의의 무력 이런 거에 대한 희생자는 재판을 안 하거나 거부합니다. 그래서 일본이 국제사법재판소를 이용하려는 의도를 조심해야 된다고 봅니다. 한일 병합, 이것은 당연히 법적으로는 합법이 유효했다라고 일본은 주장하고 있죠. 일제시대에는 뭐 명성황후 살해하고 동학농민군 10만 명을 살해했죠. 그 당시에 여기도 이런 게 나오네요. 프랑스는 알제리 전쟁에서 300만 명을 죽였다고 합니다. 독일은 나미비아 정복에 한 10만 명을 죽였고, 미국은 필리핀 식민지 과정 중에서 100만 명을 희생자를 냈다고 하네요. 이런 것도 새로 알게 된 거고, 일제 식민지법이 조선에 일본법을 적용하지 않고 식민지법을 따로 만들었죠. 조선 총독부 명령으로다가 천황에. 법학자 이재승 건국대학교 교수는 여러가지 조선 총독부의 법을 독일의 나치의 수권법과 비슷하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 이제 대한민국이 뭐 대한제국으로다가 바꾸고 그 다음에 뭐 등등 여러 가지 뭐 법을 만들지만 결국 일제에 넘어가죠. 일제는 조선 태형령, 그 당시에 벌금 대신 사람을 때리는 태형령도 시행했고, 3.1운동 이후에 이제 그거 완화된 채로 좀 바뀌죠. 그리고 요 책이 역사적인 여러 가지 역사의 법정에 세우는 법 이 제목으로 다 해가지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1919년도 임시정부도 헌법을 자체 내에서 다섯 번 개정했네요. 그 내용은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 하여간 그런 과정이 있었다는 거. 3.1운동에 대한 시선을 이렇게 봅니다. 우리나라는 대한민국 40 임시헌장 전문에 3.1운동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48년도 대한민국 헌법에도 이 내용을 3.1운동 내용을 집어넣었죠. 3.1운동의 독립선언서는 월승과 레닌이 표방한 민족 자결주의. 그러나 그 당시에 미국은 우리나라는 배제를 했습니다. 미국 그 당시 전 제국주의들이 자기네들도 여러 가지 만행을 저질렀기에 국제연합 1960년도에 가서야 이제 시민적 정치적 권리에 대한 국제규약을 만들고 모든 자결권을 인정합니다. 그전에는 전부 다 제국주의였었어요. 미국이 필리핀 지배하면서 100만 명을 죽였다는 것도 놀랍네요. 갑신정변 갑오경장 이렇게 진행되면서 뭐 대한제국의 여러 가지 뭐 법 만들고 하는데 우왕좌왕 하다 끝났죠. 임시정부에 대한 논란이 그 건국절로 인해서 많은 논란이 됐죠. 그러나 제헌헌법은 임시정부를 법통을 이어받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임시정부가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 김구, 안중근, 김구 뭐 선생의 여러 가지 것을 법의 적법성, 테러가 아닌 투쟁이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그 헌법재판소에서는 우리나라 전문에 입헌민주주의 기본적 원리에 우리 헌법이 그 임시정부의 적통을 이어받는다라고, 또 하나 독립공채 상환에 대한 특별조치법이 1919년도 이후에 나온 거에 대해서 복리로 계산해가지고 대한민국에서 갚았다고 합니다. 그만치 법통을 이어받고 실제로 책임도 진 거죠. 독립유공자. 그러니까는 이렇게 비유합니다. 미국의 독립선언, 프랑스 혁명, 이 모든 것이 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그 자유를 위해서 좀 만든 거기 때문에 다 인정을 받지 않습니까? 건국절 문제가 이명박 박근혜 때 나왔는데 참 굉장히 그 황당한 주장이었었죠. 그 다음에 이제는 테러에 관한 입장이 테러 이후 9.11 테러 이후 미국은 애국법을 제정했고 몇몇 국가가 테러에 관한 법률을 만들어 시행하고 있지만 이게 국제사회에서 준용되는 법이 아니라고 하네요. 유엔 역시 테러리즘에 대한 정의를 명확하게 규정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국제 관습 또는 보편적 다자 조약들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테러로 규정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면이 많죠. 사실 테러를 주장하는 것은 그동안의 식민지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피해 이런 거에 대한 그 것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는 자연법 사상, 이것을 저는 자연법 사상은 근대 법실증주의에서 법실증주의가 굉장히 파시즘까지 가고 법실증주의로 인해 가지고 피해가 많았는데 법실증주의에 대항하는 것이 자연법보다 이 법실증주의를 대항했죠. 그래서 이제 서구의 사례도 그렇고, 이승만의 이전 반민특위에 대한 적대적인 이런 거는 정말 저는 그 프랑스의 뭐 처벌 내용도 나오는데, 프랑스 같은 경우는 15,000명 아니까는 7,000명이 사형 선고를 받아서 한 1,500명을 사형을 집행했다고 하네요. 반면 우리나라는 반민특위에서 628명 조사하고 그 중에 실형을 받은 자는 15명.
국제사법재판소의 판결은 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다 제국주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제강점기 강제징용, 이거는 우리가 불법적인 것으로서 배상해야 된다고 했는데 일본은 거부하고 있고, 박근혜 때 양승태가 그것을 굉장히 뒤로 미루면서 재판 거래를 했죠. 그리고 2차 세계대전 이후에 뉘른베르크 전범재판에서도 도쿄 전범 재판 둘 다 식민지 지배 자체를 문제 삼지 않았대요. 왜냐면 승전국들 다 이렇게 그 당시 제국주의였으니까요. 그러니까 근대 입헌주의, 그리고 48년도 임시정부의 법통 계승. 이제 여기에 이제 이런 게 나오네요. 헌법 개정이 그동안 쭉 있었지 않습니까? 1차 개헌. 1차 개헌은 이승만이가 부산 파동 때 대통령 직선제로 바꾸는데 이것도 헌법을 위배한 거죠. 헌법 위배한 구체적 사항은 이 헌법 공포를 하는데 열흘간 공고해야 된다는데 바로 계엄령 하에 그냥 하루 만에 처리했기 때문에 그 전에 제헌헌법에 있던 내용을 안 지킨 것이고요. 두 번째 삼선 개헌은 뭐 4.4.5 황당하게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는 3차 개헌이 이제 내각 책임제인데 4.19 일거 이후에 이거는 뭐 합법적으로 한 겁니다. 그러나 그 반민주 행위의 처벌 소급 입법, 이것도 뭐 합법적인 건데, 5차 개헌, 반민주 행위자 처벌 소급 입법이 4차 개헌에 해당되는 거네요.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 중심제, 오이소 군사 쿠데타, 이건 완전히 불법이죠. 그 다음에 6차 유신, 완전히 불법이죠. 7차 똑같이 불과 전두환 그 당시에 그것도 뭐 헌법에 없는 뭐, 그 다음에 8차, 9차가 마지막으로다가 그 이전 합법적인 선에서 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데요. 이 국무회의 여기 그 박정희가 부대 타고 나서 비상국무회의에서 이게 처리한 법이 굉장히 많네요. 거의 뭐 1000개 가깝고 전두환도 한 800개. 대부분의 법들이 국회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그냥 국가 긴급법 해가지고 임시로 만든 데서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긴급조치법이 미국 같은 경우는 한국전쟁이 진행 중이던 때에 미국의 철강노조에 분쟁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제는 그 계엄 이거 비상조치법을 트루먼이 조치했는데 바로 대법원에서 비상조치가 위헌이다라고 해가지고 막았다고 합니다. 미국은 이런 장치가 있었어요. 이제 여기서 이 책에서 제 의문을 제기하는 것이 군사 쿠데타 국민투표 붙이지 않습니까? 투표율에 찬성이 78% 나왔고 대통령 3선 연임 국민투표도 65%, 이건 좀 낮았네요. 근데 유신헌법이 91%였었어요. 그 다음에 전두환의 국민투표도 91%. 이런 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이거는 이 책에서 굉장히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런 면에서 그냥 누가 대통령이 돼도 좋다, 이 사회적 안정이 더 중요하다 라는 국민들의 마음이 있지 않나. 오늘도 이거 이 책 내용이 굉장히 길어지네요. 얘가 책을 읽다 보니까 내용을 뺄 게 좀 더 내용을 짧게 빼야 되는데, 하여간 여기 나옵니다. 박정희의 국가재건 최고회의 때에 1800개 법률이 통과됐고요. 그다음 유신 때 207개, 전두환 때 189개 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것에 대해서 헌법위원회에서도 이것에 있어서 위헌은 하지 않았습니다. 헌법재판소는 국가보위에서 만든 법을 위헌이란 판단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법률가들이 양심을 버리고 여러 가지 이런 인혁당 등등 이런 그 민복기, 그 다음에 오공화국 때는 유태흥, 양승태 대법원에 대한 이런 내용이 이렇게 양승태에 대한 범죄 사실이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뭐 재판거래 많죠. 뭐 굉장히 뭐 읽기에도 숫자 너무 많아서 통합정부당 뭐 등등. 그러나 직권 남용 권리 방해 행사 방해죄가 이게 법으로 다 공무원이 직권을 남용해 타인으로 하여금 이행할 의미가 없는 일을 강제로 하게끔 하거나 권리 행사를 방해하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게 대부분 양승태한 것이 무죄로 될 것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 법이 이래요. 그리고 여기는 조금 전 결이 다른 내용인데 총액벌금제, 그러니까 돈 많이 번 사람 많이 내게 되고 이렇게 하고, 영국에서도 총액벌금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 엑스파일 뭐 결국 이상호하고 노회찬 씨만 판결을 받았고 뭐 나머지는 다 빠져나갔죠. 그 다음에 뭐 노회찬 씨는 말이 안 돼요. 뭐 헌법 국회의원의 이거 면책권인데 보도자료 만든 거는 면책권에 해당되지만 인터넷에 올린 거 가지고 처벌했어요. 도대체 이거 정말 황당합니다. 대법원의 판단. 대법원의 판단이 너무 황당하고요. 초원 복국집 사건도 결국 헌법재판소에서 공소를 취하했고, 결국은 불법 도청을 더 집중적으로 부각시켜가지고 불법 도청만 정말 재판받았지 않습니까? 정말 황당한 법에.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인용은 임시정부에서 이승만 대통령을 탄핵한 거로 두 번째라고 하네요. 임시정부도 정부 내용이었다.
미국이 대공황에서 최저임금제와 누진소득세를 해가지고 약자를 살려내고 황금시대를 구했다는 사실에서 우리가 공존 가능한 미래의 법을 준비하는 것을 답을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이 책의 저자 김희수님, 굉장히 좋은 내용, 책을 많이 쓰는 분입니다. 예, 추천합니다.